자, 오늘 수업은 짧은 문장으로 시작하자. 어, 모든 것을 수용하는 행복은 항상 밝다. 수용하는 행복이다. 그치? 햇빛을 가릴 것이 더는 없기 때문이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자. 이번 단원은 자존과 수용에 대해서 공부해보자. 자존. 자존은 자기 스스로를 높이는 그런 마음이지. 자존감, 자존감, 자존. 수용은 어, 다른 사람의 것을 받아들이는 거야. 자존이 너무 세면, 자존이, 자존감이 너무 세면 수용감이 좀 떨어지겠지. 자, 우리 자존과 수용에 대해서 이번 단원에서 생각해 보도록 하자. 내가 사람들보다 높아지면, 자존감이 높아지면이겠지? 음, 좀 멀어지지 않겠는가? 그치? 음. 자존은 스스로를 존중하는 것이고 스스로, 스스로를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것이다. 이는 어느 정도까지는 우리에게 도움이 되지만 어느 정도까지지. 음. 그 선을 넘으면 해악이 더 커지게 되는 거야. 그리고 이번에 수용은 다른 사람, 다른 분야의 일을 존중하는 것이고 그것을 받아들이고 인정하는 것이야. 또한 수용은 다른 것과 내 것을 결합하는 것이다. 수용을 하면 나와 타자는 모두 발전 가능하다. 그것을 싫어하는 사람이 있기는 하지만 그것은 그 사람의 문제이다. 수용을 싫어하는 사람도 있지. 음. 자존의 거리는 결국 타자와의 거리가 되는 거지. 음. 결국 자존의 정도와 자존의 정도가 타자와 멀어지는 정도가 될 가능성이 많다. 음. 자존감을 좀 버리는 게 좋아. 음. 자존감 좋지만 음, 자존감으로 잃는 것이 더 많지. 다음, 나에 대하여 생각해보자. 자신에 대해서. 내 자존적 특성은 무엇이고 그 자존에 반대하는 자신의 자존이지. 음. 타인의 생각 중 무엇을 수용할 수 있는지 생각하고 기술하시오.
자, 첫 번째, 내가 자신 스스로를 존중하고 있는 자기 자존적 특성이 무엇인지 한번 적어봐. 그 두 번째는 누군가가 위 자존적, 자기의 자존적 특성이지, 음, 싫어하거나 무시할 때 어떻게 하겠는지, 음, 내가 나를 존중하고 있는 그 것들을 좋아하지 않을 때 어떻게 하겠는지, 자, 어떻게 수용할 수 있을지. 음, 이게 자존이고, 그치? 자존이고, 이건 수용이다, 그치? 음, 어떻게 수용할 수 있는지 적어보자. 시간은 십 분. 자, 다 했지? 음, 다 한 사람은 다음으로 넘어가자. 십 분 동안 하는 거야. 자, 다음은 우리 사르트르 문학이란 무엇인가라는 책에서 해보자. 책에서 문학이란 무엇인가라는 책에서 예술, 정신세계 등 모든 분야에서 각 구성체는 서로 독립적으로 분리되어 있음을 주장한다. 이에 따라 그들의 존재 가치도 각각 독립이며 상호 수용만이, 상호 수용만이 각각의 가치를 유지할 수 있음을 주장한다. 그래서 수용은 자존의 조건임을 이야기하고 있다. 자, 어, 사르트르 문학이란 무엇인가, 이 내용은 우리 다음 시간에부터 시작하도록 하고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자. 자신의 자존과 어, 그 타, 타자를, 타인을 수용하는 자신의 태도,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잘 생각해 보도록 하자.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